헉헉. 여러분, 숨쉬기조차 힘든 역대급 무더위, 저만 힘든 거 아니죠? 도대체 왜 이렇게 안 식는 거야? 바로 우리를 덮친 이중 열돔 때문. 북태평양 티베트 고기압이 겹겹이 우리를 가두고 있어요. 서울 최저 29.3도, 7월 열대야만 무려 22일, 역대급 기록들 쏟아지고 있죠. 밤낮 할 것 없이 푹푹 찌는 초열대야가 미치겠어요. 그럼 이 더위 언제 끝날까요? 다음 주 4일 태풍 크로사가 고기압을 밀어내며 비 소식, 잠깐 희망이 보이지만 습도는 여전해서 체감 더위는 안 내려갈 수 있대요. 8월은요? 아쉽지만 8월 전체도 평년보다 더울 확률이 50%, 폭염 경보는 한동안 계속될 겁니다. 더 무서운 건 바로 온열질환이에요. 현재 온열질환자 2,800명 이상, 안타까운 사망자도 벌써 16명. 특히 열사병은 목숨까지 위험할 수 있어요. 두통, 어지럼증, 근육경련 이런 증상 보이면 즉시, 어르신, 야외 작업자분들은 더욱 조심하세요. 그럼 어떻게 버티냐고요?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갈증 나기 전에 물 자주 마시기, 낮에는 무조건 시원한 실내에 있기, 몸에 열 오르면 바로 휴식 취하기. 지자체에서도 그늘막, 쿨링포그 같은 시설 확대하고 있으니 잘 활용하시고요. 올여름 건강하게 이겨내자고요. 더 자세한 정보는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. 안녕.